배수정 기자, 정글의 법칙에서는 옹성우, 김남주, 토니안이 정. 그를 탐색하면서 흡혈 거머리와 비아왁을 만나는 모습이 그려졌다. 십 일 방송된 에스비에스 정글의 법칙 in 사바 편에서는 김병만 족장과 함께 배우 박정철, 박솔미, 에이핑크 김남주, 가수 토니안, 개그맨 박성광, 배우 성훈, 워너원 하성운, 옹성우가 출연했다. 이른 아침부터 토니안, 워너원 옹성우, 에이핑크 김남주는 식량을 찾기 위한 탐사를 떠났다. 이들이 향한 곳은 다름 이난이 거머리 숲이었다. 그 사실을 몰랐던 세 사람은 갑자기 출몰한 흡혈 거머리 때문에 단체 멘붕에 빠졌고 토니안의 이마와 옹성우의 다리에 거머리가 붙어서 떼어내기에 바빴다. 이에 김남주는 자신의 몸에 거머리가 붙은 것 같다며 느닷없이 오로로로를 외치며 털기춤을 추기 시작했다. 이를 본 옹성우는 김남주의 모습에 웃음을 터뜨렸고 거머리 숲을 겨우 빠져나왔다. 또 숲을 빠져나오자마자 괴생물체가 갑자기 지나갔고 김남주는 코모도 드래곤이라고 외쳤다. 하지만 그것은 물왕도마뱀 일종의 비아왁으로 밝혀지면서 시청자들의 감탄사를 자아내게 했다. 에스비에스 정글의 법칙 in 사바 편은 매주 금요일 밤 열 시에 방송된다.